사랑의 콜센터에서 항상 꼴찌였던 강훈이 아무도 꺾지 못했던 김용빈을 제치고 일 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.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사 일 방송에서 막내 강훈은 나훈아의 자네에 도전해 무려 백 점을 획득했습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번 일 위가 미스터트롯 진 김용빈을 꺾고 이뤄낸 성과라는 사실인데요. 김용빈은 강훈이 일 위를 차지하자 누구보다 따뜻한 모습으로 그를 안아주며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습니다. 이 장면을 본 네티즌들은 이게 진짜 우정이다, 김용빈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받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. 강훈 또한 녹화 후 실감이 나지 않지만 모든 영광은 용빈이에게 돌리고 싶다며 겸손한 소감을 전했습니다. 특히 용빈이와 대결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는 강훈의 말에 많은 이들이 감동했다고 하네요. 트로트 전문가들은 구십이 년생 동갑내기 두 친구가 보여준 우정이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라고 극찬했습니다. 팬들은 승부를 떠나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, 이런 우정이 트로트를 더 빛나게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. 한 시청자는 김용빈이 강훈을 안아주는 장면에서 눈물이 났다며 감동을 전했습니다. 꼴찌에서 일 위로 올라선 강훈의 반전, 그리고 김용빈과의 아름다운 우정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고 있습니다.